제가 한창인 스페인군요. MI-6 요원 노엘은 CIA와 함께 러시아 무기상 그라도프 체포 작전을 실행하는데요. 하지만 작전팀은 매복하고 있던 그라도프의 공격을 받게 됩니다. 총에 맞고 쓰러진 노예를 바라보는 그라도프 인기 배우 출신 미 대통령 대리인친가는이친 개월 만에 영국을 방문하게 되는데요 <님> Don't tell me you're still mad about the fish and chips thing. Victor Gradov, Russian born arms dealer turned extremist. Spain was our first chance to move on Gradov in two years. Gradov's going to wish we caught him yesterday. Because when we do get our hands on him, he's going to be forming a special relationship with the concept of retribution. 양국의 비서실장 브래드쇼와 퀸시가 나토 정상 회담이 개최되는 이탈리아로 에어포스 원을 타고 함께 이동하라고 조언을 합니다. 마지막에 에어포스 원에 함께 탑승한 두 사람. 브 a 더프의부하은두 사람을 제거하기 위해 몰래 탑승했고, 같은 팀원들에게 에어포스 1의 위치를 노출시키는데요. u n t i e d aircraft in restricted airspace. Pull away immediately or you will be fired upon. Sirs, secure yourselves in the office. Oh shit. 들의 공격이 시작되고 에어포스 1도 맞서 싸워보지만 많은 적들의 공격을 벗어 날순 없었는데요. 임무를 완수하고 도망치며 낙하산에 불을 붙이고 뛰어내리죠. 두 정상은 불타는 비행기와 부하들을 뒤로하고 점프를 시도합니다. 전세계는 에어포스1이 추락했으며, 두정상이 사망했다고 속보를 흘립니다. 자신이 안전하다고 연락하려고 하는 대린자를 말리는 클라크. So assume, you you 한참을 걸은 두 사람은 참혹한 현장을 보게 됩니다. 그로도프는 부통령 허크가 지휘권을 넘겨받는 틈을 놓치지 않고, 글로벌 감시 프로그램, 에슐런의 통제권을 가져오게 됩니다. <웃음> <웃음> 한편, 자동차를 탈취해 이동하기로 마음먹은 두사람 하지만 동네 얼뜨기들의 공격을 받게 되는데, 캐나다인이라고 집주인을 속이며 차를 얻어 타게 되는데요. 경계병의 감시를 피하기 위해 분뇨에 뒹굴며 양자의 얼굴을 비비며 무사히 통과합니다. 센전한주민의 도움으로 안전가옥에 도착 하지만 에셜론으로 두 사람의 행적은 발각돼 버리고 <놀람> <놀람> 두 사람을 죽이기 위해 안전가옥으로 쳐들어오는 적들 유언코마의 활약으로 적들이 하나도 씩 쓰러져가지만 <놀람> 혼자서 감당하기에 벅찼던 적들의 수 <놀람> 결국 두 사람은 안전 가옥을 탈출하는데요 바깥에서 기다리고 있던 놈들. <놀람> 갑자기 나타난 차량의 돌진. 그건줄 알았던 노엘이었죠. 아들의 복수를 하려 했던 그라도프. 에어포스 에 타라고 부추겼던 퀸시가

<OK> 그라도프의해이용당하던 해머들은 돌을 넘는 그라도프에질려서배신을해버렸던 것이었죠. Forever! 기차에서 뛰어내린 세 사람은 해머드가 알려준 장소에 도착하는데요. 하지만 귀신같이 나타난 그라더프와 병사들, like 누가 배신을 했는지 밝혀지게 되는데,

나토 회담장까지는 아직도 한참 남은 상황. Damn, 겨우 목적지인 회담장에 도착하고. You have now Hold it right there. we are not getting rid of this alliance that easy because we all have a job to do. People are our partners and we need them. For what we give, they take. Kill them all. Deal with her. Now we should go. Now she said she's got it. 눈앞에서그라도프를놓치게된 상황. 샌 o 레 클라크의 신호와 함께 그라도프의 시선을 분산시키고 like... 추락한 헬기와 함께 즉사하는 그라도프 두 달의 시간이 흐르고 t h e a l <laughs> 피쉬앤칩스를 먹는 두 사람의 모습을 비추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미 대통령과 영국 총리가 테러에 맞서 싸우며 우정을 쌓는 여정을 그린 영화 헤드 오브 스테이트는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영화로 액션과 코미디가 적절하게 섞인 수작으로 풀 버전으로 보시면 더욱더 재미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